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칼라 있는 티셔츠를 제작할 때 앞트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제작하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으로 단작의 색상이나 원단을 다른 걸로 제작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단작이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좁고 긴 직사각형을 의미하는 일본어입니다. 여기 오픈되는 부분을 보시면 좁고 긴 직사각형이죠. 아마 반오픈 반트임이라는 말이 더 맞을 거예요. 먼저 재단물인데요. 저는 폴라플리스 원단이 너무 두꺼워서 밑에 깔리는 원단은 얇은 면 원단에 심지를 붙여 썼고요. 한쪽에 오버록 처리를 했어요. 폴라플리스 원단은 눌릴까봐 심지를 붙이진 않았습니다. 단작의 너비는 2cm, 조각 원단 너비는 각각 6cm, 길이는 넉넉하게 재단을 했습니다. 먼저 배판 중심 겉에 단작을 그려 넣어줄게요. 각각 너비 6cm로 재단한 직사각형 조각을 중심 양쪽에 배치하고 하나씩 단작 너비만큼 11자 박음질을 해줄게요. 2cm 너비니까 각각 중심에서 1cm씩 박음질하면 되겠죠. 두 조각 원단 11자 박음질이 똑같은 지점에서 끝나야 직사각형이 예쁘게 나와요. 저는 표시를 하고 한쪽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박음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을 향해서 삼각으로 Y자 모양으로 절개를 해줍니다. 이제 잘 넘겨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다림질을 예쁘게 해줍니다.
상단부터 처리해도 되는데요. 저는 자리를 좀 잡아놓기 위해서 아래부터 박음질을 할게요. 밑에 삼각형 부분을 일자로 박음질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중심까지 칼라가 달리니 중심에서 넘어가는 부분은 깔끔하게 처리를 해줄게요. 길게 재단한 직사각형을 정리해서 잘라내주시고요. 중심선에 가위밥을 주고 뒤집어서 중심까지 가로 박음질을 해줍니다. 시접량을 잘라내면 중심에서 넘어가는 부분은 깔끔하게 처리가 돼요.